반갑습니다. 다들 반가워요. 트위치 시청자분들, 유튜브 시청자분들 다들 반갑습니다. 네, 이제 바로 클로 안 할 거고 저 쇼핑 좀 할 거예요. <laughs> 좀 필요한 거 좀 사겠습니다. 가격대는 얼마까지요? 모르겠어요. 한번 조금 알아보면서 적정 수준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1인 식탁? 1인 식탁으로 치면 되나? 맨날 이거 산다 산다 해놓고 안 사더라고요, 제가. 근데 진짜 1인 식탁이라서 완전 그냥 제가 밥 먹을 때만 쓸 거라서. 근데 어떻게 할 거냐면, 이게 지금 이게 제 컴퓨터 화면이고, 밥을 여기서 먹는단 말이에요. 보통 모니터 앞에서 바로 이렇게 먹는데, 이렇게 먹으면은 이게 보이지도 않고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딱 한 이쯤에서 먹을 수 있게, 이쯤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게 그런 용도로 사는 겁니다. 이거를 먼저 재야겠다. 줄자가지고. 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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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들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근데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님들, 지금 그림으로 봤을 때는 그런 것들이 잘 안 보이거든요? 아이, 스마일 부인이 계속 장난치지 말고, 뽀로로 식탁 <laughs> 이런 거 말고 <laughs> 이런 거 말고, 이런 거 유아용 이런 거 말고. <laughs> 높은 게 없다. 다 낮다. 약간 이 정도인데 접이식이 아니, 이거 접이식인가? 약간 이런 느낌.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게 어떻게 접이식이지? 딱 봐도 안 접힐 것 같은데? 사진. 아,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었으면 만드는 거 방송했겠다. 그죠?
장비를 정지합니다.
높이만 맞으면 괜찮아.
근데 안쪽이 너무 작으면은 뭔가 반찬이 나중에 놓기가 좀 애매할 수도 있거든요. 어? 잠깐만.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거 어때요, 님들? 사용 후기, 만족, 만족, 좋아요, 튼튼, 흔들리지 않고 견고해요.
와우.
님들, 요걸로 가겠습니다. 요걸로 결제할게요. 지금. 요거 딱 괜찮은 듯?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. 아, 님들, 저 그거 한 번만 재보고 올게요. 잠시만요. 딱 좀, 딱 좀. 잠깐, 결제 타임. 오케이, 결제 완료. 보자. 마이크를 제가 이거 지금 쓰고 있는 게 이거거든요. CM5090이라고 이거 5만원 주고 샀는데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이거 나중에 혹시나 필요한 분들이 있으면은 제가 마이크 사면은 이거 그래도 마이크로서의 기능은 하니까 제가 나중에 이런 거 놔뒀다가 뭔가 상품으로 해가지고 뭔가 필요하신 분들 있거나 하면은 제가 드리겠습니다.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비버님 이제 클로 퇴물이신가요? 아니요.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. 근데 마이크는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거 사서 음질 좀 좋게 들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어차피 게임하면서 한 번씩 말을 하는 건데 그게 이상하게 들리거나 작게 들리면은 의미가 없으니까 이거는 좀 투자를 해서라도 괜찮게 들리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. 약간 님들 이런 류 마이크 사야 되려나? 보이구나. 이런 류가 나으려나? 지금 쓰고 있는 것보다. 근데 이건 조금 더 알아봐야겠는데, 님들? 이거를 사게 될 것 같은데, 이거는 방종하고 살게요, 님들. 조금만 더 알아보고 사야 될 것 같아서.